교보생명이 7일 창립 67주년을 맞았습니다. 1958년 대한교육보험으로 시작해 세계 최초로 진학보험을 출시한 교보생명은 국민교육진흥과 민족자본 형성이라는 창립 이념을 67년간 실천해왔습니다. 교보생명은 교보문고를 비롯한 꿈나무체육대회, 꿈도깨비 프로젝트 등 교육문화 사업에도 힘쓰며 인본주의 경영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디지털 전환을 통해 100년 기업을 향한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고객 창구 도입, AI 기반 보장 분석 서비스 도입 등은 고객 편의성과 내부 디지털 역량을 동시에 끌어올렸습니다. 보장 분석 AI 서포터는 금융위원회로부터 혁신금융서비스로 지정받기도 했습니다. 또한 지난해 종합재산신탁업 인가를 획득하며 교보패밀리 엔트러스트 세미나를 개최하는 등 종합자산관리 서비스를 확대하고 금융 마이데이터 2.0 사업에 진출하는 등 디지털 금융 플랫폼으로 전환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신창재 회장은 보험 그 이상의 가치를 전하는 금융선도 기업이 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금융경제신문 옥준석 기자입니다.